정한아, 밥 안 먹을 거야?
<laughs> GoPro?
아, no, no, no. From China.
China?
DJI.
DJI. 아, DJI.
아, DJI.
工事っていう規模なんかな。
もっとですかね。なんかじゃあ、なんか試合かなんかの
うん。多分。で、
今日6時まで閉まるって言ってたんですよ、そのタクシー。
18時ですよ。
あ、そうです。
まあ、当然、当然。
이거 술도 안 먹었는데, 임마. 너 내보다. 응. 아. 어. 빵, 저, 한 개 남았으니까 빨리.
今日の一番の問題は何だろうな。いや、天気もなんですよ。天気なんだかんだで雨ちょっとパラついてますぐらいだから。
아, 인터넷으로 기차표 예약하는데 표 말고도 이렇게 다 부수적으로 다 결제가 되네요. 라면 끓여 먹자.
네.
비도 오고 밖에 나갈 수도 없고. 점심 먹고 약 먹어야지, 맞지?
네.
우리도 다녀. 와, 자동차 없는 날 그냥 막 도로로 다녀. <laughs> 말이 돼? 야, 씨. 비 오고. 말이 돼? 차 없는 날. 아.
하여튼 완전 무장. 너무 추워.
하여튼간에 재민이. 어이구, 어이구. 야, 진짜.
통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전거 배우는 커플. 커플이지. 나이는 있지만. 어? 야, 이런 날 진짜 희한하네.
차가 다니면 안 되는 곳이다.
아, 그럼 오늘 공항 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지?
걸어서 가야죠.
와.
한 5시간 걸리거든요.
와.
현재 GS나 CU 좀 들려요. 너무 추워요.
뭐? 그 핫팩이라도 가져올 걸.
GS나 CU를 그러니까요.
뭐 그러니까요.
에, 목소리.
안 그러니까요.
에.
아.
빙, 빙, 빙.
삐우, 삐우. 이게 뭐고? 저기 뭐야?
그럼 저희 가서 핫도그랑 그런 것 좀 먹어볼래요.
싫은데.
제 돈 있어요.
핫도그를 갑자기 왜 먹냐, 임마.
뭐 뭔 놈이야?
어? 그게, 어?
저 돈 있어. 오.
어.
Yes.
아.
돈 있거든요.
호주머니 넣어라, 지.
넣으면 빠져요.
아.
난 이렇게 돼요.
아니, 넣으면 빠지고, 들면은, 어?
어떻게?
떨어뜨리고. <laughs> 도대체.
<laughs>
파워센.
네.
이게 말이 돼? 와. 와. 이거. 와, 이거 말이 돼? 와. 이거 말이 돼? 와. 와. 말이 돼? 야, 이거 말이 돼? 마라톤 하시는. 어? 말이 돼, 안 돼?
이러고 있겠죠?
아니, 이런 경우가 있나? 어?
오! 잠시만요.
도시지. 어.
나요, 봐봐요. 아, 잠시만요.
안 나는데.
아니, 봐요. 눈앞에서 봐요.
안 나, 안 나.
안 나요, 형들 봐요. 나죠?
어, 나네. 입김 나네.
아, 입김이 나는데, 씨, 뭘 말이야.
아. 야, 이런 게 가능하나, 맞지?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 what I
아, 이게 뭐 하는 거고?
이름,
무슨 축, 뭐 하는 거지? 뭐 글자를 알아야 맞지? 뭐 하는 거고?
영어도 아니고 알아보고.
City nomad. 아, 저게 그런 뜻이었구나. 아, 진짜 어제랑 완전 다르네. 그죠? <laughs> 오, 물옥수마.
축구하는 사람.
어때?
됐네.
아, 저기 9월 23일이라고 적혀있네. City of Nomad. 여기 서울의 Nomad. 촬영을 못 하겠네 이게. 어? 아,
다시 개인용으로 살 거야.
아니 야, 아, 엉덩이도 억수로 아프고. 아씨.
근데 가만히 있어도 세워질 것 같아.
어? 아, 저기는 좋네.
요.
우린 또 조금 씨. 아, 또 사람 많네.
발견?
저 시장까지 한번 가보자.
하고요?
어. 어이구, 서울의 거리. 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? 여기 울란바토르. 야, 운전 좀 잘해라. 우와.
야.
여기 울란바토르.
울란바토르.
문제와 백정아 차.
야.
상징적인데 원래 여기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데 원래. 네가 사진 찍어야지. 네가 얼굴이 나와야지. 싫어? 아니 문제야. 어? 어땠습니까? 타니까. 어?
아니, 일반 자전거 타자 했잖아요.
4천. 아, 일반 자전거 타면 니랑 내랑 떨어지고 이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되는데. 아, 자전거 타려고 온 건 아닌데 이거 백정아 때문에 진짜.
결국 시장 안 가게 되었다고 한다.
아, 이거 안 굴리냐고.
아, 굴리고 있었다고요.
아, 씨.
굴리고 있잖아요.
그럼 니 혼자 해봐라. 빨리 안 가나 왜?
그래요.
어? 왜 일로 가냐?
몰라요.
어, 똑바로 운전해.
야,
어허. 빨리.
근데 좀 잡읍시다.
<laughs> 핸들 좀 잡읍시다. 어? 마리가 뽕이가.
몽이요.
중앙선을 건넜나? 그죠? 어? 중앙선. 중앙선을 걸을 수 있는.
이쪽은 이제 자전거는 별로 안 다니는데 사람이 많네.
그네. 아, 오늘 3일차. 이틀 지나고 이제 3일차인데, 벌써 재미가 없다고 하네요. 정한이가 재미가 없다고 합니다. 이제 뭐 친구도 없고, 그리고 제가 이제 편집할 때 그때 뭐 그냥 침대에 있어가지고 뭐 할 거 없고, 뭐 아까도 잠깐 나갔을 때 하는 이야기가 이제 자기는 이제 뭐 <clears throat> 양산에는 놀 것도 많은데 몽골에서는 놀 게 없다, 이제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은 이제 마트 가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피곤하다 해가지고 지금 자고 있어요. 6시인데. 그래서 저 혼자 마트 가가지고 저녁거리를 사서 밥을 할까, 뭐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. 고민 중. 그래서 아직 이틀 차인데, 3일 차인데, 정한이가 그렇다고 하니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. 좀 그렇습니다. 확실히 이제 어른들이랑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.
새로 들어오신 분 구독! 저쪽 보고 저쪽! 구독, 구독! 구독! 어? 구독 좀 해주세요.